풍수학에서는 이미 확보한 재물, 즉 현금이 또 다른 돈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흔히 돈이 돈을 번다고 말하듯이 집안에서 현금을 어디에 보관하느냐가 가정의 재물 흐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현금을 담는 지갑부터 살펴볼까요? 외출 후 집에 돌아왔다면 지갑은 사람들의 시선이 잘 닿지 않는 어둡고 조용한 서랍 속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투명한 유리장식장처럼 눈에 쉽게 띄는 곳에 현금을 노출시키면 돈이 외부로 쉽게 나가려는 기운이 강해져 재물이 모이기 어렵습니다. 또한 불의 기운하기 강한 주방이나 열을 내는 전자제품 근처는 재물운을 소멸시키므로 반드시 피해야 할 장소입니다. 동전의 경우 항상 소지하기보다는 따로 모아 보관하는 것이 재운에 이롭습니다. 동전은 저금통이나 깨끗한 그릇에 모아두되 특히 집의 현관 쪽에 두면 외부에서 좋은 재물운이 집 안으로 흘러들어오게 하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큰 재물을 보관하는 금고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금고는 안방처럼 집안에서 가장 안정된 공간에 두는 것이 좋으며 풍수적으로 돈은 서쪽에서 들어와 북쪽에서 모이고 북동쪽으로 불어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금고를 놓기에 가장 이상적인 방위는 집의 북쪽입니다.